권태환 기자가 서울매일 칠 면에 전하고 있습니다. 육군 오십사 단 해령여단은 지난 이십삼 일 경북 영덕군에 위치한 영덕 생활체육공원에서 대량 사상자 관리 훈련을 실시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해령여단 및 오십사 단 직할부대 장병들과 영덕소방서, 영덕아산병원, 영덕경찰서 등 유관기관들 총 백사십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들것 환자 제독, 정밀인체 제독, 상태별 전상자 분류, 환자 후송 등 행동화 숙달을 통해 피해 발생 부대와 초기 조치 및 모든 제 기능이 통합된 조치 절차 숙달, 피해 부대의 전투력 유치를 위한 임무 수행 능력을 배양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훈련은 화학탄 낙하로 인해 피해가 발생한 상황에서 시작되었으며 피해를 받는 부대는 즉시 대대 임시구호소로 개소하여 환자에 대한 응급처치 및 사상자를 분류함과 동시에 상급부대의 지원 요청을 실시한다고 전했습니다. 이후 여단과 사단 직할부대가 유관기관에 통합된 대량 전사자 처치를 받아 전개되자 인계받은 일 차 분류를 통해 환자들은 우선 보행이 가능한 환자와 들것 환자로 분류하여 환자들이 오염 부상 정도에 따라 긴급, 응급, 비상급, 지연 등의 단계로 분류하였으며 화학탄으로 인한 오염된 신체 제독 후 제이 차 전상자 분류하여 우선순위를 고려하여 의무시설로 후송을 실시했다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오염된 개인 피복 및 장구류는 장비 불출 및 긴급 정비반에게 피복을 재, 재보급하고 장구류를 정비하여 기능을 정상화하였고 장비 제독소에서는 장비 외 내부에 대한 제독과 재세척을 통해 오염된 장비를 다시 운영할 수 있도록 조치했다고 전했습니다. 훈련에 참여한 영덕 대대장 김도영 중령은 이번 훈련을 통해 화학탄 낙하 상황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실전 감각을 키우는 좋은 계기가 되었다며 부대원 모두 대량 사상자 관리 절차를 숙달하여 신속하고 정확한 응급처치를 통해 부대원들이 귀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자신감을 키울 수 있었다며 권태환 기자가 서울매일 칠 면의 소식을 전했습니다.